9개 중에 이 또한 제 기억 속에 요 22번이 난이도가 제일 높아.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난이도 순서라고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단원 순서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개념 순서인데 어차피 너희가 배우는 이 4단원은 배운 개념이 3개밖에 없어. 끝에서부터 하면 넓이, 그 다음에 코사인, 그 다음에 사인 법칙. 그러니까 이 3개를 가지고 9개를 순서를 배열해봐야 또 이게 다 서로 얽히고 설켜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아무튼 이 문제는 난이도가 좀 있더라. 우선 그래서 어떻게든 방향에 대해서 너희가 아 이렇게 풀 수밖에 없나? 이런 생각 어떻게 하지가 아니라 그치, 이렇게 풀어야지 가 돼야지 너희한테 의미가 있는 풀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럼 보시면은 문제에 주어진 요 조건들은 그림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등분선에 대한 얘기만 조금 더 해볼게. 요 각 B가 외곽이잖아. 여기가 요 외각이 이등분선. 그 다음에 요 각 여기 90도지. 요 각에 대한 이등분선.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해서 그 이등분선 두 개가 만나는 점이 P점. 문제 읽은 거 맞지? 자, 볼게요. 해서 이렇게 할게요. 봐봐. 일단 조금 섬뜩한 식이야. 이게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 그치? 봤을 때 그러니까 이런 거 쫄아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쫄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고, 이럴 땐 이렇게 풀어야지가 돼야 된다고. 왜 이걸 이렇게 풀어? 하면은 너희는 이 문제 다시 만나면 난 또 못 풀 거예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래서 일단 시작은 여기서부터. 일단 ACB가 어디니? ACB라는 각은 ACB 여기 있네. 여기야. 요 각의 절반을 썼어. 그럼 어쨌든 이 각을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거야? 난 이 각의 절반을 사용해야 되거든? 그럼 이 각은 뭘로 표현할 거야? 뭘 고민하지 말고 그냥 빨리 질러봐. 질러보고 시도해보고 아니다 하면 바꾸면 되는 거야. 지금 이 시간이 지금 시험 시간이 생각하면 시간이 가고 있는 중이야. 그치? 뭐 해볼래? 아니, 나온 게 없어요. 뭐 설정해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너희가 원하는 걸 설정해보자 이거야. 뭘로 설정할까? 그래? 2세타? 자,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 저는 세타로 하려면은 절반하면 2분의 세타라는 분수각을 계속 달고 다니니까 불편할 수 있어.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뭐 2알파, 2세타 뭐 이런 식으로 두 배한 형태로 이미 표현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좀 더 편해. 그런 거 이제 하나씩 이제 알아가면 되는 거지. 그럼 지금 현재 2세타 좋아. 그럼 그거의 절반으로 쓴 거니까 제가 일단은 PB의 길이라는 것도 어딘지 한번 체크해 볼게. 여기거든요. 요거 아직 몰라서 그냥 X라고 둘게요. 요건 X. 그래서 주어진 식, 요 식은요, 굳이 한번 다시 쓰면은 X 곱하기 코사인의 세타가 루트 12.
그럼 지금 이 세타는 여긴 거 알았는데 코사인 세타라고 표현될 만한 어딘가의 위치를 찾아줘야 되거든요. 그치? 근데 이건 지금 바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문제를 봐야지. 이 노란색들 문제에서 준 조건 맞지? 써먹어야 되는 거 맞죠?
쌤 100이랑 숫자랑
그치? 어디요?
그 문제랑 여기 책에 있는 거랑 숫자.
어? 숫자가 달라요? 뭘로 돼 있는데? 아, 맞다. 이거 한번 수정을 했던 걸로 기억해. 이게 아마 저기 뭐지? 수능특강에 정정 문제로 기억하거든? 그래서 아마 수정이 됐을 거야. 그럼 너희는 수정된 걸로 보고 있을 거야 아마. 얼마나 돼 있어요?
94.
얼마? 여기 다르지? 여기 다른 거지? 루트 얼마?
루트
루트 5야? 루트 5 맞아? 그럼 이걸로 갈게.
저 100도 달라요.
어디요? 아, 여기 100이 아니야?
100은 64.
64야? 이것도 바꿀게. 여기는 루트 5로 바꿀게. 요걸로 갈게요. <clears throat> 그럼 아마 빠답에 있는 답이랑 안 맞아서 풀었어도 답이 아니었을 것 같기도 해. 그러면 수정한 게 맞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루트 5. 그럼 다시 갈게. 요게 조건이잖아. 그럼 요 조건을 살려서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당장 여기가 제일 빨라. 왜? 여기 몇 도야? 4분의 파이야? 45도, 45도. 4분의 파이. 여기도 4분의 파이. 됐지? 자, 그러면은 여기가 2세타야 얘들아. 그러면은 여기는 얼마냐면은 2분의 파이 빼기 2세타고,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은 여기가 요거 두 개의 더한 각이 요만큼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만큼은 노란색 여기만큼만은 지금 2분의 파이 플러스 2세타야. 근데 나는 절반이 필요하거든요. 절반이 요게 절반이잖아. 요게 절반. 그럼 얘는 요거의 절반인 거니까 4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어? 세타로 표현된 각이 지금 현재 어쨌든 등장했어. 우리가 원한 것도 코사인 세타잖아. 자, 그러면은 당연히 두 각을 우리가 확인했던 바 요 나머지 하나의 각까지 찾아보는 거는 무리가 아니잖아. 그렇죠? 요 두 개 더하면 얼마야? 2분의 플러스 세타죠. 됐네. 느낌 오네. 그럼 요거는 3개 더해서 180도 파이인데 2개 더해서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면 얘는 2분의 파이 빼기 얼마? 세타. 아무튼 산수하면 되지. 자, 어쨌든 세타 관련된 식 정보를 우리가 각에 대한 정보를 표현을 하게 됐네. 원하는 게 나올 수도 있어. 자, 여기까지는 수원에서 배웠던 사인, 코사인, 넓이 공식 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건 그냥 중등기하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지? 사실 외곽, 그 다음에 뭐 또 뭡니까? 그지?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180. 그 정도만 지금 접근한 거야.
자, 이제 여기다 입혀야 돼. 뭐를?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넓이까지 필요한 거 적절하게 여기다 녹여내야 돼. 일단 시도는 사인 법칙부터 시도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주어진 거는 변의 길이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요 x가 사용되어 있는 식이 하나 여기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요거까지 감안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인 법칙을 우선 적용해보는 거야. 순서를 위해서. 그러면은 얘가 들어와서 사인 법칙을 적용한다라고 했을 때 요거랑 요거랑. 선생님, 근데 여기서는 외접원이 없잖아요. 그럼 외접원 없으면 못 쓰니 사인 법칙을? 그 옆에 있는 각과 또 변의 길이를 가지고 쓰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은 사인 법칙을 적용한다. 그럼 사인 4분의 파이분의 x가 외접원은 못 그려요. 존재하지도 않고 그린다 하더라도 우리한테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조건이 없어요. 그럼 이제 남은 게 두 개의 각이 더 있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서 이제 미적분을 불러오시면 안 돼요. 덧셈 정리 쓰는 것 같은 거 아니야. 요거 보고 흥분하시면 안 돼요. 그치? 이거는 수원에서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거지, 이거. 왜 얘는 그나마 뭘 할 수 있어, 얘들아? 각의 변을 칠 수 있잖아. 바로 말을 하기 전에, 쓰기 전에 사인 입혀놓으면 잠시 후에 이거 뭘로 바뀌어? 이게 코사인으로 바뀌잖아. 그치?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지. 그러면은 갈게요. 사인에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분의, 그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표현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여기거든? 이거 나 잠시 y라고 쓸게. y. 자, 일단 요 관계식에서 우리는 정돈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치? 그럼 정돈하러 갈게. 자, 분모 2분의 루트 2분의 x는 얘는 각변환 코사인 세타의 분의 y. 자, 그럼 크로스 계산하셔서 일로 올게요. 그러면은 x 곱하기 코사인 세타 깔끔하네. 원하는 거 좌변 거 그대로 갖고 오네. 자, 그 다음에 우변에 2분의 루트 2의 y. 자, 그럼 앞에서 우리가 방금 전에 계산해서 놨던, 정리해서 놨던 요거 있지? 요거 그대로 갖고 와야겠다. 얘가 루트 5다. 됐어요? 그럼 요게 2분의 루트 2 y. 루트 2분의 1이니까 양변에 곱하면 이게 루트 10이네. 이게 루트 10. 됐어요? 자, 요게 루트 10 찾았어. 자, 여기까지 하면은 사인 법칙이 잘 적용이 된 사례로 볼 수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지금 문제 조건에 4가 있는데 4는 적용을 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현재로서. 그치? 문제에서 또 뭘 요구했느냐? 앞에 64는 됐고요. 요 뒤에 거 ACB, ACB 어디야?
A, C, B. 뭐야? 그냥 2세타 자체네. 아, 이거 쉽네. 요거는 그냥 사인 2세타의 제곱을 말했던 거잖아. 사인 2세타 이미 나왔네요. 뭐분의? 4분의 여기 y네, y. 맞아? 사인 2세타는 그냥 4분의 y야. 그래서 4분의 y 전체의 제곱, 그거의 64배. y 값도 이미 구해놨고요. 우리가 저 앞에 파란색 x 설정한 거는 x를 구하기 개념을 갖고 온 게 아니라 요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갖고 온 정도의 그냥 문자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튼 사인 법칙 어떻게 적용이 된 사인 법칙인지 여러분들 잘 눈여겨보시고요. 꼭 외접원이 있어야지만 사인 법칙 쓰는 거 아니라는 거 알지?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자.